이번 영상은 척추통증 움직임 문제 오 주차 수업 두 번째 요약 내용입니다. 죠세핀 키가 새롭게 제안한 기능적 근육 분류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계통적 국소 근육계, 즉 에스엘엠에스의 주요 역할은 축성 골격 조절, 횡격막 호흡, 내부 지지, 내재적 움직임, 척추 분절 조절과 같은 작은 자세 변화를 제공하는 것입니다. 척추 심부 분절간 근육은 근방추 농도가 높아 각 분절에서 고유수용성 변환기로 사용되며 이상적 척추 움직임은 적절한 감각에 달려 있습니다. 만약 고유수용 능력이 감소하면 심부 근육이 위축되고 긴장성 수축에서 위상성 기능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. 에스엘엠에스는 지구력을 제공하며 힘 생산보다 안정성 조절 역할을 합니다. 에스엘엠에스는 정상 척추 곡선과 중력선에 가깝게 정렬한 자세에서 쉽게 활성화됩니다. 계통적 광범위 근육계, 즉 에스지엠에스는 체간의 큰 동요나 체지 움직임 시 활성화됩니다. 열린 사슬 탄도학적 운동에서 더 잘 활성화되고 팽팽해지고 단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통증, 피로, 손상, 스트레스 상황에서 활동이 증가합니다. 하지만 피트니스 산업에서는 이 근육들을 과활성화시키는 경향이 있어 몸을 작고 짧아지게 하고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며 싸움 회피 반응 시 우세하게 작용합니다.